혹시 매일 밤 침대에 누워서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이하신 적 있으시죠? 양을 세어보기도 하고 따뜻한 우유도 마셔보고 운동도 해보셨을 텐데 그래도 잠이 안 와서 고생하고 계신가요? 사실 그 불면의 원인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과는 전혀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어요. 건강 때문도 스트레스 때문도 아닌 바로 여러분이 자고 계시는 침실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침대의 위치, 거울의 위치, 방 안의 물건 배치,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잠을 앗아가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침실 풍수와 불면의 관계에 대해서 쉽고 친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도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해보실까요? 먼저 풍수지리가 수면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풍수지리라고 하면 미신 아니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풍수는 우리 몸과 마음의 에너지 흐름, 즉 기의 순환에 영향을 주는 공간 배치의 과학이거든요. 특히 침실은 어떤 공간보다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고 다음 날을 준비하는 회복의 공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어떤 곳에서 자면 정말 편안하게 잘 수 있는데 어떤 곳에서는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안 오는, 이게 바로 공간의 에너지 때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많은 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기운을 막거나 빼앗기는 침실에서 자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일찍 침대에 누워도 잠이 안 오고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은 거죠. 실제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침대에 누우면 왠지 불안해진다. 잠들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자주 깨고 꿈을 많이 꾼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다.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거나 스트레스 때문만은 아닐 수 있어요. 침실 환경에 원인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잠을 방해하는 침실의 세 가지 문제점을 하나씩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 침대 머리가 창문이나 문 쪽을 향하고 있는 경우예요. 여러분 침대 머리맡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창문이나 방문 쪽을 향하고 있나요? 풍수에서는 기가 문과 창으로 흐른다고 봐요. 그런데 머리 방향이 그쪽을 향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면 중에도 우리 몸의 기운이 계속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아요. 자고 일어나도 피곤해요. 무의식적으로 불안감을 느껴요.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져요. 특히 창문 쪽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는 분들은 바람이 직접 머리에 닿아서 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목과 어깨가 뻣뻣해지고 두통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침대 앞에 큰 거울이 있는 경우예요. 많은 분들이 옷장문에 거울을 달아두시죠? 그런데 침대에 누워서 자신의 모습이 거울에 보인다면 이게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무의식이 끊임없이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거든요. 마치 감시당하고 있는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요. 잠들기 전에 자꾸 거울 쪽을 쳐다보게 된다. 밤중에 깨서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란다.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초조하다. 꿈을 자주 꾸고 악몽을 꾸기도 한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 갱년기와 겹치면서 수면이 예민해진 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어요. 세 번째, 방 안이 어수선하고 물건이 많은 경우예요. 침실을 한번 둘러보세요. 책상 위에 서류들, 의자 위에 걸쳐둔 옷들, 바닥에 놓인 가방들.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시나요? 침실은 휴식의 공간이어야 해요. 그런데 이런 잡다한 물건들로 가득한 방에서는 뇌가 진정되지 않아요. 무의식적으로 해야 할 일들, 생각해야 할 것들로 인식하거든요. 이런 환경에서는 머리가 복잡해져서 잠들기 어려워요. 자고 나서도 머리가 무겁게 느껴져요. 꿈에서도 일이나 걱정거리가 나와요. 아침에 일어나면 더 피곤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요. 육십 대 한 분이 침실 정리를 하신 후에 삼십 년 만에 이렇게 깊게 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불면의 원인을 찾을 때 몸과 마음의 문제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공간이 주는 심리적 압박감도 정말 크거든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본다면 침대 옆 협탁에 뭐가 놓여 있는지 한번 보세요. 혹시 정리되지 않은 서류들, 통장, 청구서, 병원 진료 예약서 같은 것들이 있나요? 이런 것들이 시야에 들어오면 잠들기 전까지도 걱정거리를 계속 바라보며 자는 거예요. 당연히 마음이 편해질 수 없죠. 또 다른 문제는 조명이에요. 너무 어두운 방에서는 막연한 불안감이 생겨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좀 약해지신 분들은 더 그럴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밝은 방도 문제예요. 가로등 불빛이나 전자기기의 엘이디 불빛들이 숙면에 꼭 필요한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색깔도 영향을 줘요. 너무 강한 빨간색이나 오렌지색은 뇌를 자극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들어요.
반대로 차분한 베이지색, 연한 파스텔 톤들은 마음을 안정시켜주죠. 온도와 습도도 중요해요. 너무 덥거나 춥거나 너무 건조하거나 습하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요. 십팔 이십이 도 정도가 적당하고 습도는 사십 육십 퍼센트 정도가 좋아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면 될지 말씀드릴게요. 크게 돈 들지 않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해보세요. 일. 침대 위치 바꾸기. 가장 중요한 건 침대 머리맡을 튼튼한 벽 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창문이나 문을 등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벽에 바짝 붙이되 양쪽으로 조금씩 공간을 두세요. 침대에서 문이 보이는 위치가 좋지만 문과 일직선상은 피해주세요. 이. 거울 가리기. 당장 거울을 치울 수 없다면 잘 때만이라도 가려주세요. 커튼이나 천으로 덮어주세요. 옷장 문을 닫아주세요. 작은 거울이라도 침대에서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삼. 침실 정리하기. 침실에는 정말 꼭 필요한 것들만 두세요. 책상 위 서류들 정리하기. 의자나 바닥에 놓인 옷들 정리하기. 협탁 위에는 최소한의 것만 두기. 전자기기는 가능한 한 치우기. 사. 조명 조절하기. 메인 조명은 은은하게. 침대 옆에 작은 스탠드 하나. 잠들 때는 완전히 어둡게. 블라인드나 암막 커튼 활용하기. 오. 색깔과 소재 바꾸기. 침구류는 차분한 색상으로. 부드러운 천 소재 활용하기. 너무 화려한 패턴보다는 단순한 것. 자연 소재 활용하기, 면, 린넨 등. 실제로 오십 대 주부분이 침실 정리와 침대 위치만 바꾸셨는데 한 달 만에 수면의 질이 확연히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이십 년 만에 이렇게 푹 잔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침실에 대한 마음가짐을 바꾸는 거예요. 침실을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내일을 준비하는 회복의 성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침실에 들어가면 이제 휴식 시간이구나. 침대에 누우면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 잠들기 전에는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숙면에 큰 도움이 돼요. 간단한 수면 의식 만들기. 침실에 들어가기 전에 손 씻기. 은은한 음악 틀기. 간단한 스트레칭하기. 감사 인사 세 가지 생각하기. 이런 작은 의식들이 몸과 마음에 이제 쉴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줘요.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잠이 안 오는 이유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다는 걸 느끼셨나요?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생활하는 공간을 조금만 바꿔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것들 중에 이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오늘 당장 실천해 보세요. 완벽하게 다 바꿀 필요 없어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다음날 아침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기억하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도 중요하지만 공간이 보내는 신호도 한 번쯤 들어보셔야 해요. 혹시 오늘 밤도 뒤척이며 새벽을 맞으실 건가요? 이제 침실을 바꾸고 기운을 회복하세요. 여러분이 찾고 계시던 깊은 잠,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 내일 아침에는 개운하게 일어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